크레용 신장 오라と博士の夏休み終わらないなのかかんの旅行. 음, 짱구는못말려 나와 박사님의 여름방학 끝나지 않는 칠 일간의 여행. 저 뭐지? A 보탄を押してスタート. A를 누르면 시작이라는 뜻인 것 같아요. 하지메카라 처음부터. 오!
埼玉県春日部。ほら、もう疲れたぞ。
もう疲れたぞ。
一行が着いたのは。
<laughs> ほら、もう疲れたぞ。 <laughs> 자, 그래서 칠 일 동안 쿠마모토에 놀러 왔고, 뭐 아까 누구 집에 머무른다는 것 같고, 너희들 엄마 말 잘 들어야 된다 막 이랬어요. 응, 아빠, 아빠 일 때문에 온 건가 보다.
こっちこっち、疲れただろ
거지, 거지! 여기야, 여기! 피곤했지?
途中からみんな寝てたからあっという間だったわ。
중간부턴 다들 자면서 와서요. 깨보니까 도착했더라고요. 이런 뜻인 것 같아요. <laughs> 왜?
あ
계속 어그로 끌죠? 뭔지 말 안 해주고.
あ っという間。
짱구 특. 쿠마모토가 목적지가 아니라 여기에서부터 두 시간 정도 또 가야 목적지가 나오나 봐.
ちょっと、そこ行く怪しい家族連れ。
へえ。
う。うん、なかなかだな。
やりますな。
の美人の若奥様。
何？
비, 비진.
私のことかしら。
비진, <laughs> 거기 계신 미인 이러니까 나니? 와타시 노 코토 카시라! 저 말씀이세요? 그 전에 막 약, 약간 거기 가족들 이랬을 때 다 못 들은 척 했는데. <laughs> 삐용. 제, 내가 발명한 완전 대발명의 어쩌고 막 이런 거.
もなか食べたいぞ。
모나카 타베타이죠. <laughs> 모나카 먹고 싶어. 엄마 나 배고파요. 모나카 사주세요. 모나카 타베타이죠.
モニター、商品を試しに使ってみませんかってことよ。
모니타라고 했는데 모나카 먹고 싶어요라고 알아들었구나.
何それはないだろうし、なんだか怪しいような。
아, 그 뭔가 좀 수상하네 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음.
いえいえ、もちろんただ。
아니, 그냥 사, 그 가져가면 돼. 당연히 그냥 주는 거야. 나 그렇게 수상한 사람 아니야.
一週間使っていただき、感想をもらえればよいのです。
이건 그거 같죠? 뭐 일주일 동안 잘 쓰고, 어, 잘 쓰고 잘 감상하면은 그걸로 된 거예요.
怪しいわね。でもただなら。
아, 수상하네요. 의심스러워요. 하지만 공짜니까 그냥 준다는데, 그냥 쓰라는데. 현대 과학의 스이데아리 로망 데스. 그러니까 자기 발명품인데, 대발명품인데 이거를 일주일 동안 쓰라고. 대화, 그러면 기념 사츠에요. 기념사진 한 방 먼저 찍어봐. 아, 귀여워라. 아이고 귀여워라.
はい、チーズ。
謎の男がシャッターを押すと、奇怪な音とともに地面からカゲロウが立ち上がった。
地面からかげろうが立ち上がった？
あれ、オラどこにいたんだっけ？
어, 나 어디 있었던 거지? 오라, 도코니 있단다께.
しんちゃん何言ってんの？
신짱 무슨 소리야?
はは、寝ぼけているんじゃないのか？
자고 있었던 거 아니냐?
いかがでしたか？これは撮った写真がイラストになり、
뭐야? 撮った写真がイラストになり 무슨 말이지?
日記などに貼れるようシールとなってプリントされる画期的かつ不思議なカメラ。
어려운데? 어, 일기나 어, 니츠키나토, 니츠키나도니 하레루요니, 하레루요. 어, 일기처럼 음, となってプリントされる画期的かつぶしぎ 일기처럼 찍고 프린트에 연결해서 음, 그냥 하는 카메라? 뭔지 모르겠네. 잠깐.
素晴らしい発明でしょう。
엄청난 발명이지? 애가 됐다 끼다, 애가 됐다 끼다 해도가 무슨 뜻이야? 타시카니 역시 과연 애가 데테키타케도 무슨 말일까? 데지나 미타이니 타네모 시카케모 아룬 자나이 노? 무슨 말일까?
もう少し使ってみないとまだなんだかわからない感じだし。
아니, 조금 더 사용해보지 않으면 아직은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Beautiful.
くそ、また我が輩の発明の素晴らしさがわからん連中に声をかけてしまった。
뭐야? 젠장할.
すぐに奴らはこの圧倒的な力の前にひれ伏すことになるのだ。
<laughs> 뭐야? 곧 저 자식들은 이 압도적인 힘, 힘 앞에 뭐 무릎 꿇게 될 거야? 이런 뜻인 것 같은데? 이끼끼끼끼끼. 아, 오케이. Thank you, Moonlight. Well, um, mm, our situation about COVID nineteen is we cannot hang out together. I mean, more than two people after six p m right now. And for some cafes, we can only stay for an hour. Welcome. Mm. I mean, for cafe. Mm. Cafe or restaurants, we can only stay for an hour.
アッソーに着いた野原家の面々。ところが、駅前がちょっとした騒ぎになっていたのです。
騒ぎになっていたのですはどんな意味？騒ぎになっていたのです。역 앞이 뭔가, 아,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음.
どうしたんですか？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どうやらここの遺跡から骨が見つかったらしいんですよ。
骨が、骨が見つかったらしいんですよ。骨？骨が뭐야? <laughs> What is骨? Bones? 진짜? 뼈 골이야? 오, 네네.
遺跡から骨が出るのはよくあることなんじゃない？
뼈가 발견, 유적에서 뭐 뼈 발견되는 거 자주 있는 일 아니에요?
いえいえ、それがなんと恐竜の骨みたいなんです。
恐竜の骨は何？恐竜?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그게 무려 교류의 뼈인 거예요. 아, 공룡. 교류의骨.
恐竜？
공룡이요? 따다! <laughs> 부리부리 대마왕 아니야?
ここに古墳時代の遺跡があるんです。
니롱.
その人が住んでた古墳時代の遺跡から恐竜の骨が出たんですよ。
어, 사람이 살았던 뭐 고대 시대의 유적에서 부-, 유적에서 공룡의 뼈가 나온 거예요.
ああ、来た来た。おーい、野原家来たよ。
아, 왔구만, 왔구만. 어서 오라고.
やっと着いた。ヨヨコ、久しぶり。
요요코짱, 오랜만이야.
こんにちは。お世話になります。
마, 오세화니 나리마 신세지겠습니다인가?
ひろしさんもお久しぶり。しんちゃんとひまちゃんは初めましてだね。
아, 애기들은 처음 보는 거구나. 음.
へへい、ほら、しんのすけ。
원래 신노스케?
ミサエとヒロシが古くからどっかりお世話になっています。
미사이랑 히로시가 아주 신세가 많겠습니다.
こちらはヨヨコお姉さん。私の子供の頃からの友達なの。
엄마의 어렸을 때부터 친구인 요요코, 요요코 아줌마야.
いわばちくばの友。ちくわ？
지구?
ちくば。
지크바, 지크바って何の意味ですか？ちくば。
小さい頃から一緒に遊んでいたことを言うのよ。
아, ちくばは小さいことから、ことから一緒に遊んでいたことおいよ、おい、おいよ、どうよ。 소위 말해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친구를 치쿠바라고 하는구나.
よろしくね。ご覧のように食堂をやっています。ちくわはないけどね。
음, 食堂 식당 やっています. 뭐야, ちくわないけどね.
あ、ララ子が来た。
라라코.
ララコちゃん、大きくなったわね。もう中学生なんだっけ。
라라코짱 많이 컸네. 이제 중학생인가?
うん、ミサヨお姉さんお久しぶり。
응, 미사이 언니 오랜만이에요.
大きくなったでしょう。寝る子は育つって言うからね。
많이 컸지? 寝る子は育つって言うからねは何の意味ですか？寝る子は 잠자는 아이인가? 寝る子?寝る子?
それはモンキー。
今から雨かな。
今から雨かな。
それは天気。
<laughs> 너 잘하지?
というわけで、これがしんのすけくんとひまわりちゃん。よろしくね、モンキー。
몽끼라고 부르네. 잘 부탁해.
ウキー。
웃기? <laughs> 아, 진짜 귀엽다. 몽끼 하니까 웃기!
ウキー。
웃기!
悪いわね、わざわざ来てもらって。
아유, 여기까지 오느라 진짜 어쨌든 고생했지?
いいのよ、宿場の友を助けに来たんだから。
아, 네르코와 소다츠가 sleep brings up a child. 아, 잠을 많이 잤더니 많이 컸다. 음.
ありがとう。頼りにしてるよ、竹馬の友。
치크바노 토모는 이제 나의 오랜 친구란 뜻인데, 다요리니 시테로요는 이건 그냥 뭐 잘 지내자 이 뜻인가?
先週は急に手伝いが来れなくなったんでしょ。手紙の写真に写ってたイケメン。
아, 편지에서 말한 그 훈남! 훈남! 이케메엔!
あの写真はいち号さん。うちで働いてるのはさん号くん。
이치고상! 이치고상? 상고군?
で、忘れてた。こっちで影が薄いのがうちのお父さん。
아, 그리고 깜빡했는데 여기 우리 아빠야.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잘 부탁드립니다, 아버님.
ようこそ。こんな娘たちだから気を使わず、自分の家と同じように過ごしていってください。
어, 그 자기 집처럼 편하게 그냥 지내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キャップは小さな新聞社やってるの。裏に建物があるよ。
おじさん、ケチャップ？
케첩.
ケチャップじゃなくてキャップ。
갸프. 케첩じゃなくて 갸프. 갸프가 뭐야?
新聞の記事をまとめる仕事なの。
내 신문에 기사를 마토메로 시고토나노 기자 아니야 그러면? 캬프?
デスクとか社長とかいろいろ言ってたんだけど、なぜかキャップで定着しちゃった。
そういえば、ここはなんで日野山食堂なんですか？
여기는 왜 히노야마 쇼쿠도 난데스까? 식당이란 뜻 아니, 아니야? 히노야마 식당이라고 하는 겁니까?
それは簡単。
그 이유는 간단하죠?
うちの名字が日野山だから。ちなみにキャップは日野山守。
아,
でもそれはもう全面的に忘れていいから。
하지만 그 어떤 이유가 있어서 뭐 아까 이름이라는 것 같은데 히노야마라고 했는데
ずっとキャップだし、キャップ。
음, 그냥 캬프 다시 캬프가 캬프와 나니 캬프.
ひどい言い方だな。
그러니까 아빠 이름이 아까 저기 뭐 어쩌고 하라 이런 건데 그냥 아빠를 캬프라고 부른다는 거 아닌가? 아빠는 그냥 캬프야 캬프.
よ
<laughs>
ろしく。
그런 의미에서 또 노아라 쌍노 가족들 다 재밌게 보내시라고요.
白もよろしくね。
응, 싫어 뭐 요로시쿠네? 흰둥이도 잘 부탁해.
ようこそ。さて、ここからは、あ、自由行動です。지금부터는 자유행동입니다. まずは、左上にある、맨 처음엔 왼쪽 위에 있는 本のマークに注目、책의 마크에 주목! 熊本駅でもらった不思議なカメラを。